십니까?
잊을만 하면 다시 부각되는 오미크론 우려 때문에 뉴욕 증시는 상승 랠리를 잠시 멈추고 쉬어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삼 대 주요 지수 중 다우지수는 오 거래일 연속 상승에 성공을 했지만 나스닥과 에스앤피 오백 지수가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미 질병통제예방센터가 증상이 없는 자가격리자의 격리일 수를 줄이고 오미크론 감염이 오히려 델타 변이에 대한 면역력을 키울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나오는 등 오미크론 우려가 줄어들 법하지만 급증한 확진자 수에 시장이 방향을 뚜렷이 정하지 못한 모습입니다. 하지만 시장의 우려와는 반대로 오미크론에 대한 연구 결과가 나쁘지 않다 보니 백신 관련주 하락세를 보였는데요. 화이자와 모더나가 이 퍼센트가량의 하락률을 기록했습니다. 반면 전장에서 부진했던 여행 관련주는 대체로 상승세를 보였는데요. 보잉에는 또 호재가 있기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가 보잉 칠삼칠 맥스의 운항 금지를 철회했고 에티오피안 항공도 칠삼칠 맥스 운항을 내년 이월부터 재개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보잉이 일 점 사육 퍼센트 올랐고요. 카니발은 장 막판에 좀 하락 반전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델타 항공을 비롯해서 항공주는 대체로 좋았습니다. 뉴욕 증시 시총 상위 종목도 대부분 하락세였습니다. 애플은 코로나십구 확산세에 뉴욕시의 모든 애플 매장을 당분간 폐쇄한다고 밝혔습니다. 주가도 영 점 육 퍼센트가량 하락하는 모습이었고요. 마이크로소프트도 영 점 삼 퍼센트, 알파벳 클래스 A까지 하락을 했습니다. 반면 전장에서 탑 텐 중 유일하게 하락했던 아마존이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테슬라도 영 점 오 퍼센트 하락했는데요. 시장 흐름을 따른 하락세겠죠. 하지만 미 증권사 웨드부시는 테슬라의 주가가 내년에 삼십 퍼센트 가까이 추가 상승할 것이란 밝은 전망을 제시했습니다. 중국 수요 호조와 독일 생산 공장 신축에 따른 판매 증대가 기대된다는 점이 이유였습니다. 전장에서 강한 상승세를 보였던 메타 화요일장에서는 강보합권에서 마감을 하는 모습이었고요. 화요일장에서 반도체주가 대체로 하방 압력을 받았습니다. 엔비디아가 이 퍼센트 떨어졌고 티에스엠씨도 약세를 보였습니다. 영국 증시가 휴장을 이어가는 가운데 유럽 주요국 증시는 소폭 올랐습니다. 오미크론 변이가 세계 경제 회복을 지연시키지 않을 것이란 낙관론이 퍼졌기 때문으로 해석됩니다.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거래일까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해가 가기 전 서학개미가 서둘러 담고 있는 종목은 뭘까요? 구 위 알라코스는 제약 바이오주입니다. 지난주 현재 진행 중인 임상실험의 결과가 예상에는 부합했지만 통계적 유의성이 떨어진다는 보도에 팔십칠 퍼센트 폭락한 바 있는데요. 아직 주가를 회복하지 못한 알라코스를 서학개미는 담았습니다. 내년 일월에 열리는 제이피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를 앞두고 국내 증시에서도 제약 바이오주에 관심이 쏠려 있는데 그런 맥락에서 알라코스도 러브콜을 받은 게 아닐까 싶습니다. 또 평소와는 다르게 서학개미가 기술주 하락에 강한 기대를 거는 모습이 포착이 됐습니다. 티큐큐큐가 아닌 에스큐큐큐가 팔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세계 최대 가구업체 중 하나인 밀러놀도 순위권에 새롭게 진입을 했고요. 육 위 유브이엑스와이는 빅스 지수 변동률의 일 점 오 배를 추종하는 이티에프입니다. 빅스 지수는 보통 증시가 오를 때 하락하고 증시가 하락할 때 오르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유브이엑스와이의 최근 한 달 수익률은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로 좋지 않습니다. 오 위에 보시면 어도비가 올라와 있는데요. 최근 순위권에 종종 올라오고 있죠. 또 알라코스에 이어서 다른 바이오 제약주 백스아트도 서학개미의 러브콜을 받았습니다. 경구용 코로나십구 백신 임상 이상을 승인받아서 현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엔비디아로도 서학개미의 러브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고요. 또 서학개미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종목이죠. 애플과 테슬라가 각각 이 위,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 어제자 집계 기준 탑텐을 보시면 탑파이브는 익숙한 기업들로 대부분 구성이 돼 있지만 육 위부터는 새로운 종목이 있습니다. 특정 이벤트를 앞두고 매수세가 유입된 것일 수도 있지만 내년 증시 전망을 참고해서 투자 패턴이 바뀐 것일 수도 있으니까요. 앞으로 서학개미의 손이 어디로 향하는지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아브라의 씨이오가 비트코인 가격이 내년에 십만 달러에 도달할 수 있다는 낙관론을 제기한 가운데 원화 기준 비트코인 가격은 육천만 원대에 안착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어제는 육천이백만 원대를 웃돌기도 했지만 다시 하락을 하면서 오전 일곱 시까지 계속해서 오천팔백만 원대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국제유가는 오름세를 이어갑니다. 더블유티아이가 영 점 오 퍼센트 오르면서 배럴당 칠십오 달러 구십팔 센트의 거래를 마쳤고요. 브렌트유 현재 영 점 칠 퍼센트의 상승률 보여주고 있습니다. 미 십 년물 국채금리는 일 점 사팔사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고요. 원달러 환율은 천백팔십팔 원에 거래 마쳤습니다.